그러니까 아파트 모양, 아, 그럼 저긴가 보다.
아까도 저기가 이렇게 파였었어. 제가 그때마다 다르나? 위치가? 바뀌나?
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?
아, 그래가지고 스스로
비행기처럼 정해진 항로로 올라오는 건 아닐 테니. <laughs>
엄마 빨리 올라.
이제 금방 올 것 같아. 준비하고 있어야 되나? 이번, 이번엔 저 아닙니다. 오, 예쁘다.
나 왜 이쁘게 안 잡혀? 아,
너였니?
아.
개인가 몇 명 아니야. 아이고. 범준아, 소원 빌 거 생각했어?
네?
소원 빌어야지. 해 뜨는 거 보고. 가오 생각하고 있어?
어.
어, 이제 올라오겠다.
아니, 제발.
잘 생각해봐.
추워 죽다고.
춥다고 생각해? 오, 오, 핸드폰 떨어질 뻔. 어, 이거 아니야. 안 보여주는 거 아니겠지? 얼굴을 보여줄 거지?
슬슬 나올 것 같아. 그죠? 저긴 것 같은데?
응, 구름, 구름이 많아가지고.
어우, 좋아.
얼굴 안 보여주는 거 아니지?
어, 저기가 피터지네.
응.
아, 진짜.
응, 저긴 거 같은데?
오, 저기네, 저기.
응, 저기 있어, 저기.
응.
응.
오.
왜? 불편해?
어. 그러게. 사진을 찍으면 보이네?
사진 찍으면 보여?
어. 오.
구름 때문에 안 보일라나?
어, 구름에 가려서 잘 안 보이네.
음.
많이 올라왔는데.
그죠?
어, 이야, 어, 거의 다.
내가 뛰어가지고
어? 많이 올라왔다.
상남님 전화
그래, 나도 전화하는데, 나도 전화하는데 안 받아.
전화 왔어?
네.
지금
저기, 전화하는데 안 받아.
근데 나한테 전화 안
음. 떴으면
음.
떴는데, 구름 때문에 잘 안 보이는구나.
음. 음. 그런 것 같아.
오.
그래, 지금 뭐 있다 그러고 구름이 유명하다.
일, 이, 삼이네.
또 그냥 지금 보고 있는 중이야. 그래서 전화 안 받아서 안 받아서.
잠깐이라도 보여줘라.
어디, 어디, 엘엔지야?
사이라도.
그런가? 이렇게 뭐, 위에 것도 그랬어. 앞에 운해가 깨가지고.
음.
엄마 해준 거 아니에요?
운해, 운해, 구름이 깨가지고.
음. 조금이라도 보여줘라, 사이로. <laughs> 안 보여주나 봐.
음, 위에서 올라와. 올라왔어.
거의 다 올라왔는데.
어, 알았어.
음.
그치.
가시죠.
끝난 것 같은데? 네. 사진 하나 찍고 가시죠. 아유, 아니, 여기 오시지 왜 또 걸러 가셔가지고. 아, 그러긴 하지.
엄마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은데.
음.
진짜?
오, 보이잖아.
네. 시원하.
음. 똑같잖아, 강호야, 봐봐.
뭐, 이,
봐봐. 이제 올라오잖아. 이제.
어,
어? 이제 올라오잖아. 아,
올라오네. 좋네.
깜 반달 됐다. 멋있다. 음.
어, 반 올라왔다.
보이긴 하겠다.
응?
보이긴 하지.
보이긴 한다고?
어, 지금 반, 반 이상 올라온 거지.
응. 아, 이쁘다.
오.
강호야, 범준, 범준 사진 찍고 있어?
응? 왜?
찍어줄라 그랬지, 너네.
아예, 어, 손아.
뒤통수.
그죠?
그지?
해, 해, 해가 나와야 되는데?
응? 안 돼, 안 돼.
해가, 해가 나오면 안 돼?
안 돼, 안 돼. 돼?
아,
안 보이는데?
아, 내 손.
아, 일로 오지.
여기, 여기 있는 걸로.
태연아,
여기.
진짜 추.
자, 일로 와.
손, 한쪽 손은 시렵고 한쪽 손은 손이 아프고.
어?
언제 언제
어?
강, 강우야, 엄마랑 찍어.
일로 와, 이쪽으로 올래? 왜, 어, 왜 표정이 왜 그래?
차가워.
가자. 아유, 주세요. 괜찮아요.
범준이 아직 다 안 찍었어? 둘이 찍어줄라 그러는데.
응.
자, 가시죠.
아, 이거 손이 뭐야, 이거. 다시 한 번 지금 흔들려서. 아니, 내 손가락이.
야, 진짜 추운데? 추워.
다쳐서요?
하나, 아니, 그쪽이 아닌데?
이쪽이야?
응. 더. 더? 어, 더. 아니, 옆, 그럼 아예 이렇게 옆으로 서서.
응, 이렇게 해도 이렇게
이렇게.
해가 찌부됐어.
좀 더 올려야 돼. 하나, 둘, 셋. 뒤로 조금만 더 가봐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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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